나도 근데 강의가 제의가 많이 들어와. 니니아가 강의하면은 이건 첫 번째 레슨. 이게 중요한 것 같아. 이건 두 번째 레슨. 모두가 그냥 알게 해버려. 이건 세 번째 레슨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게 무슨 개똥 같은 소리냐고요? 엉? 잘가. 다음 뉴스 <laughs> 갈게요. 요즘 그 사람들이 승진보다 부업인 세대래. 이 투잡을 한대. 본업만으로 생활비를 감당하기 버겁고 이직이나 창업 준비 수요가 늘면서 부업이 청년 세대의 생계와 커리어를 동시에 지탱한 전략으로 자리 잡고 있대요. 근데 나는 회사를 생활 안 해봐서 잘 모르겠어. 승진하면 월급이 많이 오르나? 이십 퍼센트 정도 오른다고? 승진해도 안 오르는 경우도 많아요. 음.
저는 보험 못하는 나라의 공노비라서 대신 메이플로 용돈 벌어요.
아, 공무원. 야, 근데 공무원들도 이런 거 허락 받으면 할 수 있잖아. 잘 안 시켜주지만, 허락 잘 해주지만. 은근 허락받고 이렇게 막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있고 막 그렇긴 하더라. 나도 근데 옛날에 뭐 공무원 같은 거 하면서 방송하고 싶었었거든? 허락받으면 할 수 있다고 하길래. 근데 그러면 품위 유지 때문에 나는 바로 실직당했을 듯. <laughs> 아니, 여, 여기가 질이잖아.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. 그래서 아무튼 요즘에는 요즘 제트세대들이 승진보다 부업을 더 열심히 한다고 해요. 예를 들어 아르바이트나 대리운전 같은 옛날 부업이 아니라 요즘에는 블로그 운영, 스마트 스토어 온라인 쇼핑몰, 전자책 온라인 강의 판매 등 온라인 기반 수익 활동이 대표적이라고 합니다. 요즘에는 이런 식으로 좀 스마트한 것들의 부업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. 그리고 또 그런 것도 많이 하잖아. 난 좀 많이 느끼는 게 강의 같은 거 많이 한다고 느낀 게 리깅러들이나 그림 그리시는 분들 잘 되면 무조건 강의하더라고. 쓰리디 제작이라던가 버추얼 같은 거 관련 업종들도. 근데 이런 거 버추얼 관련 업종이 아니라 다른 데도 얼마나 많겠어요. 강의 같은 거 판매하는 그런 게. 나도 근데 강의가 제의가 많이 들어와. <laughs> 많이 들어와. 한, 한 열 번 넘게 들어온 것 같아. 버튜버 강의를 해달라고. 아니 이게 온라인 강의로 버튜버 시작해서 버튜버로 약간 좀 하는 법 약간 이런 거 있잖아. 버튜버로 잘 왜, 왜 나를 <laughs> 왜 나를 하려는지 모르겠지만 나는 솔직히 그렇게 잘 되지도 않았고 어? 아 물론 뭐 나 옛날에 생각해도 목표에 비하면 지금 너무 잘 된 거긴 한데 객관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막 잘 되지도 않았고 그랬는데 왜 나를 하려는 건지 모르겠지만 니니아가 강의하면은 나는 솔직히 말해서 내가 너무 특수한 버튜버라서 사실 난 잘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. 사실 나는 내가 특수한 버튜버라서 고점이 막힌 거랑 저점이 보장되는 거랑 뭐 이런 것도 있다고 생각하긴 하거든. 근데 내 개인적으로 만약에 내 강의를 진짜 한다 치면은 진짜 진지하게 버튜버를 만약에 키우나 생각하면은 절대 얼굴 까라고 안 할 거야. 그러니까 절대로 신상을 지켜 지키는 게 좋은 것 같아. 난 물론 특수한 버튜버라서 이제 그냥 다 까고 하지만 내가 만약에 버튜버를 키운다? 그러면 무조건 신상 지켜주, 지키라고 할 것 같아. 절대 실수하지 말라고 하고. 근데 또 모르겠다. 어쨌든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제가 좀 솔직하고 약간 이것저것 다 까여, 까주는 모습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<laughs> 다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특수한 분들이 또 보니까. 그래서 나는 솔직히 말하면 그냥 버튜버로 성장하는 법은 잘 모르겠어. 우리가 특수한 <laughs> 특수반이냐고?
근데 니는 안 까서도 그냥 존나 실수가 많아서 마구 까자능.
아니야. 나도 나도 안 먹으면 안 깔 수 있어. 나도 근데 깜짝 놀라는 거는 근데 그런 건 있어. 방캠 같은 거 할 때 이제 막 한 번씩 깜짝 놀랄 때 있긴 해. 아무튼 그렇긴 한데 나 되게 나는 좋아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이 절 버리지 않는다면. 저 버리지 마세요, 님들. 어, 어디 가요? 아무튼 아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다. 버추얼 강의 일 강 주의해야 될 거. 버추얼 제일 강. 이건 첫 번째 레슨. 신상 까이지 않기. <laughs> 아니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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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요한 것 같아. 내 생각에 버추얼로서 뭔가 팬들의 그 상상력도 좀 채워줘야 되고, 어? 신상 까이지 않기.
이미 까였으면 어떡해요?
아 이미 까였으면 번외. 아 제이 강. 제이 강. 이건 두 번째 레슨. 신상 까였으면 즐기기. <laughs> 제이 강. 신상 까이면 그냥 즐기는 게 좋은 것 같음. 아니 근데 저도 근데 되게 되게 고민이 많았거든요. 근데 방송 오래 보신 분이면 알 텐데 내가 신상이 드러나 있는데 이거를 쓸지 말지 그 너무 고민돼가지고 맨날 맨날 고민하다가 요즘은 좀 즐기는 쪽으로 가고 있는데 즐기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이미 까여버린 이상 가리려고 하면 자꾸 가리려고 할수록 더 놀리고 더 악질이 생기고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좀 까였으면 즐기는 게 나은 것 같아. 모두가 그냥 알게 해버려. 모두가 나의 신상을 알게 해버려. 근데 좀 그건 아직도 있어요. 약간 캠도 아니고 버추얼도 아니고 그래서 약간 좀 그런 것도 좀 있어. 근데 아무튼 모두를 원래 가질 수 없는 거니까 그렇게 결론을 내리긴 했는데 근데 뭐 그래 생각해? 뭐 나쁘지 않다 생각해? 나는? 아무튼 잘 써먹고 있어. 그래서 나 요즘 좀 즐기면서 유튜브 조회수 쫙쫙 빨아먹고 있잖아. 그래가지고 <laughs> 그래서 맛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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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뭘 하든 재밌는 거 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요? 나도 재밌는 사람이 되고 싶은데 재미, 재밌는 사람이 중요한 것 같아. 재밌게. 재밌는 사람이 되자. 재밌는 사람이 되면 많이 보지 않을까. 이건 세 번째 레슨. 그래서 뭐 이렇지 않을까. 뭐, 뭐 강의를 뭘 해야 되냐? 그냥 이미지 막, 맞게 해야 돼. 그 버튜버로 하면 버튜버 이미지랑 얼굴이랑 맞춰야 되지 않을까? 아직도 나는 백발에 파란 눈 너무 하고 싶지만 참고 있는 것처럼 왜 안 하냐고요? 그냥 흑발이 어울리는 것 같아. 어두운 색깔이 어울리는 것 같아. 음침. <laughs> 아니 음침한 게 어울리는 듯? 아니니가 내가 원하는 그 얼굴을 해놓은 거지. 아니니가. 그런 느낌. 청초 목소리가 어울리지 않, 않지 않나? 백발에는. 청초 미소녀 목소리가 좀 어울린다 생각해요. 제 개인적인 취향. 청초 보이스 내달라고요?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그래서 저는 만족하고 있고요, 지금 상황에. 그리고 저는 여러분 보더랜드 하던 날에도 너무 좋았다염. 광고 많이 봐주고 해서 너무 좋았다염 여러분. 자, 이거 네 번째 레슨 육수를 우려라. <laughs> 보더랜드 하던 날에 되게 많이 봐줘가지고, 물론 게임이 명작이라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너무 좋았어. 근데 어 되게 많이 봐주던데? 근데 뭐 그랬다. 그런 식으로 저희 들어온 적도 있어. 반캠으로 광고를 해주시면 안, 돼, 안 되냐 이런 걸로 온 적도 있어. 캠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안 되냐 이걸로. 근데 약간 캠으로 광고를 한 번 하면 계속 다 캠으로 해달라고 하면 어떡해. 그래서 난 그거 버튜버인데. 그래가지고 그런 건 안 받았지. 게임 광고인데 아마 막 그런 걸 신경 쓰신 거 아닐까요? 조회수, 유튜브 조회수 같은 게 그 캠이 더 잘 나오니까 이렇게 막 캠이랑 좀 차별이 좀 있잖아. 광고여도 좀 더 많이 봤으면 좋겠고 이러니까 캠으로 봤으면 좋겠나 보지. 그런 식으로 온 적도 있어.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아해줘서 좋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할 수 있는 한 재밌는 콘텐츠를 많이 하려고 하는데 쉽지 않네요. 음, 잉, 잉. 그래서 어, 어, 심하려 화장실 갔다 올게요. 얘들아 왓쌈. 잠깐만. 왜 이렇게 늦었냐고요? 실수하고 손 씻고 <laughs> 왔는데요. 아, 손 빨아. 뭘. 야, 손은 안 씻어도 빨 수 있지. 맞지 않냐? 그럼 오줌 맛 난다고? 그래도 이 악물고 빨면 <laughs> 아니 오줌 맛이 그리고 안 나, 안 나기도 하고 그리고 하면 가능하지 않을까? 스트리머 니니아님. 아 죄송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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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지기 싫어서가 아니라 진짜 실제로 그, 그 그냥 손 안 씻고 왔어. 근데 진짜로 그냥 손 빨아봐 이렇게 하면은 이 악물고 빨, <laughs> 빨면 가, 가능하지 않아? 아 아닌가? 이게 무슨 개똥 같은 소리냐고요? 공무원 투잡이 아니라 다행이에요. 아 죄송합니다. 품위 유지할게요. 죄송합니다.